안녕하세요. 시너지큐 큐피디입니다. 요즘은 Flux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 학습을 좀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공유해드린 기본 워크플로우로 프롬프트만 잘해도 상당히 좋은 그림들을 다수 출력할 수 있다 보니 워크플로우보다는 프롬프트 작성에 좀 신경을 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Flux는 좀 아쉬운 점이 배경 blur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걸 조정하는 로라가 있지만 그럼에도 blur 처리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배경을 잘 보이게 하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각각의 개별 정보를 취합하여 몇 가지 정보를 항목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python 라이브러리 버전 관리 방법입니다. 몇 가지 custom 노드를 사용하다 보면 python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 설치 시 프로그램 의존성을 따져야 되는 게 문제가 됩니다. 이번처럼 NumPy 버전 이 점 영이 문제가 있어 버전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잘 모르고 업데이트를 기다리는 상황은 이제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Python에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목록을 출력해 봅시다. 버전이 확인되면 다음과 같이 명령을 이용하여 삭제하고 다시 설치합시다. 작업을 하기 전에 정확하게 어떤 버전을 설치할 것인지 정보를 확인하고 작업합시다. 이제 특정 라이브러리를 삭제하고 원하는 버전으로 다시 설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편에서 설명드린 업스케일 이용 방법의 추가 정보입니다. 이제 단순하게 그림의 크기를 조절할 때는 에스디를 이용해 왔는데 ComfyUI가 더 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과 같이 워크플로우를 간단하게 만들어 두면 업스케일 방식과 크기도 어느 정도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중요 포인트로 다른 upscaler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이트를 가면 더 많은 upscaler를 받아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운 가능한 것은 자유롭게 테스트해 봅시다. 다만 테스트 말고 목적이 있을 때는 반드시 라이센스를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체크포인트 모델 이용 방법입니다. 이제 조금씩 ComfyUI 노드를 보면서 응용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기본 체크포인트 모델을 이용한 워크플로우는 대략 이런 형태지만 클립과 모델을 다음과 같이 써서 모델을 합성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모델을 두 개를 쓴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합성 비중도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당연히 같은 요령으로 세 개도 가능해집니다. 노드 한쪽에 노드를 붙인 다음 바이패스로 작동하지 않도록 하다가 정말 결과물이 잘 나오는 상태가 되면 활성화시켜 체크포인트 모델과 로라가 반영된 체크포인트 모델을 만들어 봅시다. 다만 기본적인 방법은 알았지만 보다 효율적인 방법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모델 merge Flux 노드가 있기 때문에 Flux 모델도 제대로 합성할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앞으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